시작을 합니다. 음, <laughs> 거의 뭐 오늘 시장이 장 후반에 사실 저는 경협주만 잘 안되면 가볍게 보면 이제 경협주만 빠지지 않을까 그렇게도 보는데 그게 아니었죠. 예. 그래서 좀 급히 음, 방송을 켰습니다. 뭐 중간중간 자막 틀리는 거는 제가 와이티엔을 틀어놨어요. 네. <clears throat> 이게 좀 입장하셨나요? 조금 들어오신 분들이 있으니까 음, 계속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 원래 약속된 오찬이 예, 취소됐다. 이런 이야기가 있고, 또 백악, 아유, 백악관에서 <clears throat> 백악관의 이야기가 음, 어떠한 합의도 없었다. 뭐 됐다. 이런 이야기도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와이티엔 뉴스를 보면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어, 지금 기사 속보 나오는 거 보고, 그리고 어, 네 시에 에, 트럼프가 기자회견을 한다고 합니다. 저는 오늘 경협주를 때문에 이 방송을 여는 건 아닙니다. 예, 경협주는 저희도 같이 이제 어제 좀 공략을 했다가 오늘 이제 한 시 정도에 그냥 한 오 퍼센트 이내로 잘라버렸는데, 예, 아니다 싶으면 잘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주식 기본입니다. 근데 좀 입장하고 계신가요? 잠시만요. 아직 그 사실 분위기가 이제 그런 거죠. 지금 이제 거의 결렬 정도로 지금 이제 사실 이제 시장에서는 저는 이제 경협주 이야기만 할 건 아니고, 예, 같이 이야기합니다. 경협주는 제가 계속적으로 리스크 관리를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 방송을 연 궁극적 목표는 경협주 때문에 그 연 게 아니에요. 경협주를 무리하게 끌고 오신 분들은 오히려 저기에 대한 책임을 지셔야 되는 거고, 저는 시장에 같이 빠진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코스피가 저 이슈가 나오고 나서 코스피가 대략 뭐 한 삼십 포인트가 빠져버렸고, 멀쩡한 주식도 같이 빠졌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예, 거의 뭐 순간적으로 이십오 포인트가 빠졌습니다. 순간적으로.
여기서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생각할 때 뭐 아난티가 빠지고 이런 거는 이걸 굳이 제가 방송을 열 필요는 없는 거죠. 어차피 그거 감내하고 경협주 투자하시는 분들은 갖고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경협주를 갖고 있다가 손실이 나셨다면 전혀 손실 관리가 안 되신 거죠. 다 이러는 게 아니라 사실입니다. 큰, 큰 경험이 돼야 됩니다. 예. 물론 이, 이 차트가 내일 다시 여기 삼만 원에 가 있을지 아니면 이제 다시 지난해 오월처럼 다시 이제 이런 뭐 그림으로 갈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경협주 같은 경우는 나오는 기사만 놓고 보면 음, 취소됐고 정해진, 정해진 일정이 취소가 됐고 또 백악관 코멘트가 어떤 합의도 이루지 못했다. 예, 이런 뉘앙스가 좀 있었고 또 네 시에 네 시가 하노이 시간인지 아마 지금 와이티엔을 제가 틀어놨는데 어, 소리를 좀 꺼야 될 것 같아요. 화면만 봅니다. 저도 계속 장중에 틀어놨던 거라. 음. 오후 네 시에 숙소에서 기자회견을 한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기사를 보면 예, 우리나라 시각 같아요. 우리나라 시각으로 어, 네 시에 예, 기자회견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드린 메시지는 뭐냐 하면은 한번 생각을 해보죠. 북미 회담이 만약에 결렬이 됐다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 일 차, 일 차 회담이 이제 작년 유월에 있었죠. 여기에서는 이제 약간 포괄적인 이야기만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얼추 한 팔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어, 뭐 언론 보도대로 상당히 좁혀왔습니다. 예. 근데 많이 아시겠습니다만은 맥점은 간단한 거죠. 음? 김정은의 가장 필요한 거는 경제입니다. 그죠? 경제고 경제를 살리는 게 김정은의 자기 모든 초점입니다. 자, 경제, 그리고 미국이 바라는 가장 좁은 때는 비핵화입니다. 그렇죠? 이게 이제 가장 첨예하게 대립을 하는 과정에서 뭐 이거는 뭐 여러분들도 계속 종편이나 이런 데서 다 보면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어느 정도 이제 이런 거겠죠. 사실은 김정은의 결심이 제일 중요한 거죠. 아시겠습니다만은. 근데 결렬이 됐다는 거는 제 추측상 그런 거죠. 만약에 김, 북한이 갖고 있는, 북한이 이렇게 지금 어떻게 보면 국빈 대우를 받고 있잖아요. 이 베트남 가서 예우를 받고 있잖아요.
그걸 갖고 있는 가장 큰 매력은 북한이 핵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김정은 입장에서는 이거를 만약에 포기를 해버렸을 경우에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거잖아요. 정권이 바뀔 수도 있고, 최대한 이걸 아끼면서 풀어달라고 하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그 부분이 아마 조율이 되지 않지 않았느냐 보는 거고, 트럼프는 초강경파입니다. 지금 무역 협상도 마찬가지고 모든 거래 절대 아쉬울 게 없는 사람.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세게 나갔을 거라 추측할 수 있는 거죠. 너 핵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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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고 뭐 깔짝깔짝한 거 가지고는 안 하겠다. 이렇게 얘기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중요한 거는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기 때문에 뭐 지금 상황만 놓고 보면 거의 결렬 분위기로, 예, 일단은 결렬 분위기로 갔고, 어, 트럼프는 사실 오늘 일정상 여섯 시에 비행기를 타고 다시 미국으로 갑니다. 제가 그 확인한 거는 김정은은 뭐 사실 며칠 있다 올 수도 있는데, 김정은은 삼월 이일 날 북한으로 간다고 했고, 트럼프는 오늘 원래 합의문을 발표하고 합의문을 발표하고 간다고 했어요. 근데 합의문이 없다는 거는 사실 결렬입니다. 지금 이야기는 합의문이 없다. 왜냐면 공동선언이란 걸 하게 되거든요. 일 차 때도 그런 걸 했죠. 근데 일 차 때 그렇게 했는데 시장은 오히려 이제 일 차 때 보면 그게 좀 너무 두리뭉실해가지고 두리뭉실해가지고 싱가포르 정상회담 이후에 주가는 무려 그 고점에서 반토막이 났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지금도 어떻게 보면 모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어요. 경협주를 투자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들의 판단인데 일단은 결과는 나온 겁니다. 예, 결과는 결렬로, 결렬된 걸로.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뭐 한번 뒤집힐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또 뭐 정치라는 게 또 말장난이니까 뭐 어느 정도 또 다른 걸 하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이 방송이 지금 세 시 오십이 분인데 조금 이따 팔 분 있다가 아, 트럼프의 기자회견이 한다고는 합니다만은 제가 드리는 메시지는 결렬된 건 결렬된 겁니다. 예, 일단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결렬된 건 결렬된 겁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시장에서 많이 강화됐던 게 어, 금강산 관광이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올해 접어들어서 경협주 중에서 가장 강했던 게 아난티 같은 경협, 금강산 관광개발이었습니다.
일단은 다른 것도 물론 많이 움직이긴 했는데 제가 볼 때는 금강산 관광개발이 가장 많이 움직였었죠. 그 다음에 거론된 게 좋은 사람들 같은 개성공단이었습니다. 사실 개성공단은 금강산 관광개발보다 순위를 따진다면 후순위였어요. 그럼 이 종목들은 일단은 뭐 천지개벽이 나서 다시 뭐 <laughs> 김정은이, 물론 이제 또 정치라는 게 김정은이 또 갑자기 또 바꿀 수도 있습니다. 또 이 차가 결렬됐다고 우리가 하는 이야기가 삼 차가 없으란 법은 없어요. 정치라는 게. 이게 뭐 사람과의 관계도 아니고 너랑 나랑 지금 틀어졌다고 평생 안 볼 거냐, 그것도 아니에요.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사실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당장 또 김정은이 갑자기 뭐 트럼프 붙잡고 막 그럴 가능성은 낮지만은 한 가지만 정리하죠, 그냥. 자, 경협주 일단 결렬됐습니다. 네. 경협주라는 게 어, 사실 꿈을 먹고 왔잖아요. 잘 되면 얼마 될 거다. 제가 어저, 어저께 한국경제티비를 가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게 오는지 모르겠는데 어저께 너무 심하다 할 정도로 정리를 하더라고요. 경협주가 어떻다, 뭐 섹터는 어떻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가가지고 물어봤습니다. 결렬되면 어떡하려고 그렇게 하루 종일 경협주를 총 정리를 해주냐? 뭐 철도는 뭐 종목 쫙 나오더라고요. 이건 아니다 싶었거든. 저는 일단 저는 그랬는데 우리가 주식은 그거예요. 주식은 뭐죠? 주식은 이겁니다, 여러분. 이것만 한 가지 우리가 기억을 하시면서 지금의 시장을 좀 생각하고 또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메시지를 잘 기억해 주세요. 주식은요, 기대감에 상승하고 불확실성에 하락합니다. 이것만 오늘 한번 기억하시면 이 방송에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다 있다고 봐요. 주식이라는 거는 기대감에 상승을 하고 좋아질 것이다, 좋아질 것이다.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 지금은 비록 미천하지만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 근데 불확실성에는 주가는 하락을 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또는 또는 주가가 하락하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불확실성에도 하락을 하고 또 하나는 갑자기 많이, 갑자기 많이의 기준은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는데 거의 일 점 오 개월을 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 주가가 어떤 주가든 간에 한 사십오 일 정도 상승을 하면 어느 정도 주가는 쉬게 되어 있어요. 그것도 많이 준 거.
이런 메시지를 한번 기억을 하시고, 그냥 경협주는 뭐 저도 제가 어저껜가 유료방에는 도화 엔지니어링을 들어갔었고, 예? 저는 이제 사실 약간은 생각도 했었어요. 음, 도화도 왜냐하면 전부 다 다른 경협 중에도 만약에 스몰 딜이 온다고 했을 때 그래도 수혜가 되는 섹터를 들어간 게 이제 도화였거든요. 경농도 마찬가지예요. 스몰 딜이 됐을 경우에 아, 인도적 지원 같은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장중에 이제 다 손절을 시켰죠. 손절을 시켰는데, 손절을 시켰기 때문에 손실을 덜 해, 보게 했습니다라고 자랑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래도 한 가지는 기억을 하셔야 돼요. 특히 오늘 같은 날은 정말 아니다 싶으면 잘라야 되는 거를 한 번 더 기, 어, 기억하는 그런 하루가 되고요. 자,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세상에 아까 이런 거 다 물론 저도 잠깐 주워 먹었다가 엉뚱한 거 주웠는데 <laughs> 예? 아, 뭐 어떤 종목들이 아까 바이로메드인가? 응? 에이치엘비인가? 뭐 순간적으로 한 십 퍼센트 빠졌었어요. 이제 잠깐 시장 이야기 들어올게요. 양지수가 순간적으로 지수 종목만 놓고 보면 이제 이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게 있어요. 북미회담이 결렬이라는 게 단순하게 경협점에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고, 또 하나는 사실은 간접적으로 간접적으로 그동안 좀 조용했던 코리아 discount에 대해서는, 코리안 리스크에 대해서 영향을 미치긴 합니다. 그런데 잘 보면 오늘 장이 외국인이 이렇게 많이 팔았죠. 이천억. 너 왜 떠냐? 벤자민이 누구야? 네? 근데 실제적으로 제가 좀 강조드렸었는데 시장은 이미, 시장은 이미요. 아이티는 꺾이고 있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었어요. 하이닉스는 이미 오늘 경협이 아니다 그래도 어차피 빠지는 그림이에요. 외국인들이 빠지니까. 삼성전자도 어차피 이제는 빠지는 그림이에요. 왜? 외국인들 주식을 팔고 있으니까. 근데 이 여름 자체는 실제적으로 조금 더 취소될 수도 있어요. 왜 제가 이런 생각을 하냐면, 제가 맞췄다 안 맞췄다도 되게 중요하죠. <laughs> 예. 저는 계속적으로 시장을 그렇게 봤습니다. 잘 기억하시겠지만은 이월 말부터 삼월 초순까지는, 삼월 중순까지는 시장을 조금 부정적으로 봤어요. 왜? 시장이 안 가면 주가 마찬가지, 안 가면 빠지는, 상승하는 확률보다는 하락하는 확률이 높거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 실제적으로 잘 보면 일주일 동안에 멈춰 있었어요. 그러면 일단 인제 수준에서 이월 달에 그림이 오늘 이렇게 됐기 때문에 주봉을 보면 뭐 제가 처음 말씀드린 대로 거의 이제 양지수는 이 구간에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코스피는 대략 한 이천백오십 전후까지도 열어두는 게 좋아요.
일단 큰 이야기 하고 좀 작은 이야기 하자고요. 코스닥은 그러면 코스닥도 뭐 코스닥은 조금 코스피보단 덜 빠질 겁니다. 왜 그렇죠? 그 말씀을 드릴게요. 코스피는 코스닥보단 덜 빠져요. 왜냐하면 코스피는 외국인이 장을 주도해요. 근데 실제적으로 외국인들은 어, 코스피를 계속 팔고 있었어요. 이월달 접어들어서는. 그나마 기관들이 금융투자가, 금융투자가 사는 건 뭐냐면 이티에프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티에프만 가지고 매수를 하고 있었을 뿐 펀드는 일, 한 달 내내 매도, 보험 매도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코스피는 수급이 되게 얕아요. 특히나 금융투자 같은 경우는 이티에프 매수만 하기 때문에, 이티에프 트레이딩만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매수로 잡혀도 때로는 이티에프 인버스를 살 때도 있고 코덱스를 살 때도 있기 때문에 신경 쓰면 안 돼요. 주포는 외국인이에요. 외국인, 코스피 주포는 외국인입니다. 근데 외국인들이 이월 내내 계속적으로 매도 스탠스가 좀 높아요. 그러니까 코스피는 많이 빠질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게 많다는 말은 삼성이 하이닉스가 약하다는 소리예요. 근데 코스닥은 반대예요. 외국인들이 한 사천억을 샀는데, 예, 연기금도 사고, 코스닥은 덜 빠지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의 다 장에 대한 생각인데, 오늘 빠진 이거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오늘 종가는 경협주까지 했고 같이 아까 막판에 <laughs> 제가 아까 몇 개 봤는데 아마 포트 종목들이 후루룩 빠져버린 게 꽤 많아요. 경협주 빠지니까 바스켓 매도가 나오면서 뭐 많아요. 예, 뭐 한두 개가 아니라 훅 빠졌는데 한 가지 생각을 좀 해야 돼요. 일단 아이티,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참 정리를 해볼게요. 아이티 대형주, 그러니까 여기서 반도체를 말하거든요. 이 반도체는 실제적으로 지금 차익 구간이에요. 이게 성자하고 닉스가 아까니까. 그러니까 제가 한 이 주 전부터 이야기를 합니다. 뭐 원익 아이피에스 포함해서 반도체, 반도체 종목들 고점 영역이라고. 예, 이게 왜 그러냐 하면 반도체가 한 일월 달부터 한 이월 초순까지 올라왔는데 이것도 한 사십오 일 정도 올라왔어요. 근데 어떤 현상이 생겨버렸냐면 이게 기대감으로 올라온 게 너무 컸어요. 기대감으로. 기대감 올라왔는데 주가를 삼십 퍼센트 이상 띄워버린 거죠. 근데 실제적으로 기대감 플러스 음, 삼성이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 투자하는 아니거든요. 이것 때문에 이제 디스플레이도 다 올라왔는데 중요한 거는 <laughs> 중요한 거는 두 가지가 매칭됩니다. 요게 이제 삼십 퍼센트 오른 것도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는 디램 가격이 어쨌든 간에 계속 꼭 꼬라박고 있어요. 실적이 안 나온다는 소리예요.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앞으로도. 최소한 나와도 제가 볼 때는 한 삼 분기 돼야 돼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반도체 쪽에서는 끝났다면 끝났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디스플레이 쪽은 아직도 여전히 좀 남아있어요. 디스플레이는 원래 남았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잘 투자는 안 합니다만은 엘지 디스플레이 같은 거는 죽은 차트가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쉽게 말해서 물론 이제 디스플레이 관련주들이 엄청 올랐습니다. 여기 보면 뭐 에스에프에이 포함해서 에피시스템 엄청 올랐는데 이 친구들도 어차피 종목마다 늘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굳이 이제 장도 조금 제가 말한 장도 조금 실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오른 것들을 건드리지 마세요. 한 달 이상, 그러니까 굳이 일 개월 이상 오른 종목은 건드리지 마세요. 못 먹어. 한 가지 또 신경 쓰는 게, 그러면 그동안 좋았던 게 중국 주식이에요. 중국 주식. 이게 뭐 화장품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여행도 있고 면세점도 있겠죠. 이거는 이제 이월 달에 좀 움직였고 이쪽 섹터보다는 덜 오른 섹터예요. 근데 이것도 생각해야 돼요. 음, 북미 회담하고 미중 무역 협상 있죠.